비교적 규제가 엄격한 어린이 병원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아이 옆에서 담배를 피우거나 사람들이 드나드는 병원 출입문 앞에 앉아서도 흡연을 합니다.
我主要是他担心，就是对于我孩子会有影响。
중국 베이징 서우두공항, 공항 지하 실내 주차장에서 흡연자들이 카메라에 포착됐습니다. 금연 안내 방송이 나와도 전혀 개의치 않습니다.
公共场所禁止吸烟，感谢您的配合。
哎，师傅你好，在这可以吸烟吗？没事没事。 공항 주차장 곳곳에 이처럼 흡연 금지 문구가 걸려 있지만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시내 한 식당에선 손님들이 식사를 하며 흡연을 합니다. 회식 중 흡연을 친근감의 표시로 하는 사람도 적지 않습니다.
有的时候吧，忙的一服务员一忙了就是来回走了，可能就没有时间劝阻。
베이징시는 10년 전부터 조례를 체계화해 모든 실내 흡연을 금지했고 초중고등학교와 어린이병원에선 건물 밖에서도 담배를 피우지 못하게 했습니다. 하지만 흡연에 관대한 문화가 좀처럼 바뀌지 않고 있습니다. 비교적 규제가 엄격한 어린이병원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아이 옆에서 담배를 피우거나 사람들이 드나드는 병원 출입문 앞에 앉아서도 흡연을 합니다.
我主要是他担心，就是对于我孩子会有影响。
중국 열차는 엉터리 규제 탓에 달리는 흡연실이 됐습니다. 객실 밖 통로에서만 흡연이 가능한데 금연구역인 객실 안까지 연기가 퍼지면서 모든 승객이 간접 흡연을 하는 겁니다. 公共场所看到抽烟的人怎么样？怎么感觉？
我就会比较反感，一般就是会绕路走。然后因为我自己本身在备孕，所以对这块比较敏感。
중국 흡연 인구는 전체의 약 21%인 3억 명. 이들 중 매년 100만 명 이상이 흡연 관련 질병으로 목숨을 잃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상하이, 홍콩 등 주요 도시들은 해외 관광객 유치를 위해 금연 캠페인에 나서는 등 뒤늦게 흡연 천국 오명을 벗으려는 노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솜방망이 단속에 불과하다며 효과가 의문시된다는 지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